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은혜로 승리하기 원하오니 주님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먼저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십육 장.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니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치셨는데요. 어, 재밌는 장면이 나오죠. 오 절부터 보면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 떡을 만들 때, 빵을 부풀릴 때 쓰는 것이요. 보통 사람들이요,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보입니다. 군인 눈에는 군인만 보인다 그러죠. 어, 저 다른 부대 군인들은 휴가 나왔을 때 어떤 옷을 입네, 어, 전투복은 어떻게 다림질을 했네. 군인들끼리는 군인만 보입니다. 제가 마티, 아, 아반떼를 모는데요. 아반떼 모니까 아반떼만 보입니다. 저희 딸도 저희, 제 차가 아반떼니까 주변에 제 앞, 제 차랑 똑같이 생긴 차가 있으면 신기해합니다. 그게 더 눈에 잘 들어오나 봐요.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걸 해석하고 그것부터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빵에 대한 걱정. 예수님께서 사천 명을 어제 먹이셨지 않습니까? 그걸 안 가져왔다 걱정하고 있을 때 누룩 얘기를 하니까 아, 빵을 안 가져온 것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얘기하죠. 칠 절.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논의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답답해 하십니다. 팔 절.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면서 말씀하시죠. 네. 재밌지 않습니까? 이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 결국은 예수님 하신 말씀에 어, 이렇게 깨달음이 적었다는 거예요. 네, 카메라가 아, 어쨌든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화면이 잘 안 따라오고 어제도 녹음이 잘 안 되고 죄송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제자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싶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보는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예수님하고 삼 년 반을 같이 동거동락했음에도 그분의 의도를 잘 캐치 못했는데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의 관심사만 집중하느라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주일날 설교를 들어도 내 걱정과 근심이 너무 커서 설교 말씀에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신지도 이신지도 잘 모르겠고 깨달아지지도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네. 그렇게 예수님은요, 포기하지 않고 제자들을 계속해서 가르치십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 또 누가 있습니까? 오늘 이십일 절부터 보면 베드로, 그 바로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멋지게 신앙 고백했던 베드로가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할 걸 얘기하시니까 이십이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하지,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여전히 예수님 말씀의 의도를 깨닫지 못하죠. 베드로가 멋진 신앙 고백을 하는 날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멋지게 살아가는 날도 있지 않습니까? 나름 아 오늘 좀 잘 살았다, 오늘 좀 믿음으로 산 것 같은데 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하면 곧바로 무너져서 예수님의 의도는 생각도 안 하고 내 상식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판단하고 멋대로 해석하는 데가 있, 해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믿고 따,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요, 깨닫지 못하고 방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순간순간 놓쳐요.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봤던 제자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자꾸 놓쳤다면 우리는 오죽하겠냔 말이죠. 일주일에 많은 시간을 세상에서 보냅니다. 많은 시간을 세상의 것들을 걱정하느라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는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어떻게 그분의 뜻을 바로 이해해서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은 얘기죠. 불가능한 얘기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약해도 중요한 건 누구냐, 뭐냐면 우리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아직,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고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고 계속해서 진리를 말씀하심으로 제자들이 마침내 깨닫게 하셨어요. 언제 완전히 깨달았습니까? 성령이 오시고 깨달았죠. 오늘 그 흔적이 나오잖아요. 이십이 절, 십이 절에 보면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 깨달으니라. 깨달았다. 그제서야 깨달았다. 이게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깨닫는 게 아니고요. 그분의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제서야 깨달아요.
저는 목회하면서 제가 누군가를 변화시키려고 할 때는 잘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가진 시간표대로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키려니까 저도 힘들고 그 사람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제가 해야 되는 역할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때에 성도님들의 마음에 감동이 찾아오고 삶의 변화에 대한 고백이 오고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그제서야 깨달았다 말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나타날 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부족한 목사라 깨달음이 적고 또 저보다 더 연배가 많으신 성도님들이 보실 때는 참 어리고 어리숙해 보이는 목사처럼 보이실 수도 있겠습니다. 용서해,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더 많이 깨닫고 더 깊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자가 될 수 있지 않겠어요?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주님의 그 신실하신 열심을 붙들고 우리도 열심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도 내 인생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교만하게 내 인생 내가 포, 그만 안 된다 포기하겠습니까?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믿음이 안 생기나 봐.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우, 저 사람은 포, 하나님을 믿기에는 글렀어. 남편은, 우리 아내는, 우리 자식은, 우리 부모는 하나님을 만나기에는 가망이 없나 봐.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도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무슨 자격으로 포기하겠어요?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실 겁니다. 마침내 믿음을 주실 거고요. 마침내 깨닫게 하실 겁니다. 그 하나님의 성실하신 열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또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말씀하셔도 하나님 깨닫지 못하는 우리의 미숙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스스로도 우리 스스로가 절망스러울 만큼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지만 주님도 오늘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니 우리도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깨닫게 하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 붙들고 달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스스로를 부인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감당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